미녀와 순정남이 첫 회부터 빠른 전개를 보여주며 주말 안방극장을 사로잡았습니다. 미녀와 순정남 일 회에서는 어린 시절의 인연인 박도라와 고대충의 운명적인 만남, 복잡한 가족사가 펼쳐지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방송은 열세 살의 도라가 카바레에서 노래하는 장면으로 시작됐습니다. 도라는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엄마 백미자와 함께 일했고, 미자는 빚을 갚기 위해 딸을 이용했습니다. 도라는 결손 가정을 위해 지원되는 식료품을 받아 집으로 가던 중 고등학생 대충을 만났고 자신을 도와주는 그의 친절한 모습에 반했습니다. 서울에 살지 않는다는 그의 말에 아쉬움을 느꼈지만 두 사람의 첫 만남은 강한 인상을 남기며 향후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어느 날 미자는 빚쟁이들에게 쫓기다 가족들과 함께 야반도주했고 새로운 집으로 이사한 도라는 그곳에서 다시 대충을 만나 기뻐했습니다. 이사한 집의 주인 김선영의 아들이 바로 대충이었던 것입니다. 도라와 대충은 서로를 보고 놀랐고 도라는 그를 운명이라 여기며 점점 더 마음을 키워갔습니다. 그러나 대충에게 여자친구가 생긴 것처럼 보이자 도라는 혼란스러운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대충에게 신경이 쏠린 나머지 드라마 아역배우 오디션도 망쳐버렸습니다. 딸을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는 미자는 정신을 못 차리는 도라에게 화를 냈고 도라도 참다 못해 감정을 폭발시켜 두 모녀의 갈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동네에서는 미자와 관련된 나쁜 소문이 퍼졌고 대충의 가족들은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대충의 할머니 소금자는 선영에게 그녀를 내쫓으라고 했지만 대충의 외할아버지 김준섭은 미자의 사정을 딱하게 여겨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어린 대충은 나이 많은 누나를 만나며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 등 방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도라는 대충이 여자를 태우고 오토바이를 타고 다닌다는 사실을 선영에게 알렸습니다. 선영은 대충이 만나는 여자의 미용실을 찾아가 머리채를 잡으며 소동을 벌였고 놀라며 쳐다보는 도라의 모습으로 엔딩을 장식하며 다음 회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